자, 그러면 계속해서 4페이지에 예제 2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2번은 어떤 문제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제 2번에는 1 빼기 2 더하기 3 빼기 4 더하기 5 빼기 6 더하기 7 빼기 8 더하기 9 마이너스 10까지 제시되어 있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일씩 숫자를 크게 해가면서 뺐다가 더했다가 뺐다가 더했다가를 반복해가는 문제라고 여러분들이 문제 보자마자 아마 확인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순서도가 어떻게 제시되어 있는지 이 순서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합계 알고리즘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계 알고리즘 계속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봤었던 단말, 순서도의 처음과 끝에 들어가는 단말 기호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단말 기호, start, end. 어떤 순서도든 단말 기호가 처음과 끝에 들어가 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기호로 보면 마찬가지로 초기값을 설정해 주죠. n과 s, 아, s가 아니라 n과 sum이라는 두 가지 변수를 초기값 0으로 설정해주고 있습니다. 자, 초기값 0으로 n과 sum이라는 두 가지 변수 제시해줬고요. 자, 세 번째로 넘어가서 n은 n 플러스 1 이라는 내용을 이제 처리 기호에 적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n의 값이 뭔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 수 있겠죠. N은 0 더하기 1이 됐기 때문에 이제 n은 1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sum이라는 변수에 sum 플러스 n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n은 1이었고 sum은 초기값 0인 상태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sum도 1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n에 1을 더해줍니다. 자, 그러면 n은 1인 상태에서 이제 n이 2가 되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sum에 n을 빼주게 됩니다. Sum에 n을 빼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1인 상태였던 sum에서 2라는 n을 빼주죠. 그러면 sum은 마이너스 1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판단 기호를 통해서 n이 10보다 크거나 같은지 검사해주죠. N은 2였습니다. N이 2고 10보다 작기 때문에 당연히 no 방향으로 돌아와서 반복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n이 2고 sum은 마이너스 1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n에 1을 더하기 때문에 n은 3이 되고요. sum은 마이너스 1에서 3인 n을 더해서 2가 되고 n은 다시 1을 더해서 4가 됩니다. 그리고 2였던 sum에 마이너스 4를 해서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러면 그 이후에 다시 한번 판단 기호를 통해서 n은 4기 때문에 no로 반복하게 되고 다시 돌아오게 되면, 다시 반복하게 되면 <clears throat> n은 이제는 5가 되고 5를 더하고 6이 되고 6을 빼게 되죠. 다시 한번 그리고 no로 돌아가서 7이 되고 7을 더하고 8이 되고 8을 빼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10까지 반복하게 되고요. 우리는 최종 누적 변수인 sum에 10까지 반복하게 된 값을 출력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이해하셨죠? 다시 한번 이 순서도 반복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값을 n은 0, 그리고 sum은 0으로 두 가지 변수 설정해 줬고요. N은 n 플러스 1을 통해서 n은 1이 되고 0이었던 sum에 1을 더해서 sum도 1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걸 통해서 n은 2가 되고 sum에 1이었던 sum에 2를 빼서 sum은 마이너스 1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n은 여기서 최종값이 2였죠. N은 최종값이 2에서 어떤 변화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은 2고요. 10보다 작기 때문에 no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10까지 반복하게 된다고 방금 설명드렸었죠. 10까지 반복해서 n이 10이 된 순간 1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yes로 들어오고 sum 변수를, 누적 변수 sum을 출력하게 된다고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옆에 두 번째 방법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법은 부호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통해서 곱하기 마이너스 1을 이용해서 음수 또는 양수로 변경하여 계산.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서도에서는 시작하고 나서 시작 이후에 바로 방금 순서도와 차이점을 알 수 있죠. n과 sum과 s, 그렇게 세 가지 변수가 제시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s의 설명은 옆에 지금 여기 화면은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프린트에 보면 알 수 있죠.
프린트에는 s가 부호 변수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부호 변수 s가 어떤 역할을, 순서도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자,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이 n 플러스 1, 방금 순서도와 마찬가지로 n 플러스 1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n은 0에서 1이 되겠죠. 방금 순서도와 똑같은 내용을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n은 n 플러스 1을 통해서 1이 되고 그 이후에 sum은 sum 플러스 n 곱하기 s죠. N은 1이고 s도 1이고 sum은 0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1 곱하기 1을 먼저 진행해서 n 곱하기 s는 1이고요. 거기다 0인 sum에 1을 더해서 최종적으로 sum은 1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s는 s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라는 내용이 제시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s는 1이었는데 마이너스 1을 곱해서 s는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1이 되고요. n 값은 10보다 크거나 같냐 라는 내용이 제시되어 있을 때 n은 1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no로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s가 크게 대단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 않은데 자, 그 이후에 계속 반복해 보면서 s가 어떤 역할을 수행하게 될지, s 변수가 어떤 역할을 수행하게 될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 값은 반복했을 때 1이었죠. 거기서 1이었는데 거기서 1을 더해줌으로써 n 값은 2가 됩니다. n 값은 2가 되고 sum은 최종적으로 1이었습니다. 자, 그럼 1이었던 sum에 1 플러스 2 곱하기 여기서 아까 마이너스 1을 곱해줬으니까 s는 마이너스 1이죠. 그럼 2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고 거기다가 더하기 1을 하게 되니까 sum은 마이너스 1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sum의 값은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1이 도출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sum은 다시 한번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마이너스 1이었던 상태에서 마이너스 1을 곱하게 되니까 아, sum이 아니라 s 변수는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을 곱하게 되니까 s 값은 다시 1이 되고 n 값은 최종적으로 2였으므로 다시 한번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린 여기서 s 변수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S 변수는 계속해서 마이너스 1과 1과 그리고 다시 한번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속 반복하게 되면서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 값을 반복하게 되면서 1씩 늘어가는 n 값에 n 값이 자, 처음 n 값을 시도할 때는 1이었고 두 번째는 2였죠. 이 1씩 늘어가는 n 값을 s를 통해서 한 번은 마이너스, 그리고 한 번은 플러스, 그 이후에 다시 한 번 마이너스, 이렇게 반복해 줌으로써 이 예제의 내용이 1 빼기 2 더하기 3 빼기 4 이 순서로 반복되는 예제 내용을 부호 변수 s를 통해서 부호를 바꿔주면서 실행하고 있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끝까지 진행해 볼 필요 없겠죠? S 변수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것만 여러분들이 이 순서도에서는 살펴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 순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방법 순서도는 스위치 변수를 사용하여 양수와 음수 부호를 결정한 후 합계 구하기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위치 변수 SW라고 적혀 있죠. 자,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했다시피 변수 이름은 여기서 스위치 변수라서 SW로 임의로 설정한 것 뿐이지 여러분들이 설정하고 싶은 대로 예를 들어서 뭐 A, B든 아니면 C든 D든 여러분들이 설정하고 싶은 대로 변수 이름은 설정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n은 0, sum은 0, 스위치 변수 sw는 0이라고 세 가지 변수가 제시된 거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변수 제시됐고요. 그 다음 밑으로 내려왔을 때 n 변수에 1을 더해줍니다. 자, 그러면 n은 0이었던 n이 1이 되고요. 그 이후에 스위치 변수가 0인가, 스위치 변수가 0인가를 통해서 여기에 는 기호가 써 있고 여기에 아니다 라는 기호가 써 있죠. 지금 스위치 변수가 0이기 때문에 이 맞다, 같다를 통해서 이쪽 방향으로 데이터가 흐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초기값 sum은 0이었는데 1로 변경된 n을 더해줌으로써 sum은 1이 되고 스위치 변수는 1로 설정되고 다시 반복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순서도들에서 계속해서 진행되었던 n이 10보다 크거나 같냐 라는 판단 기호에서 n은 1이기 때문에 no로 가서 반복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반복 상태에서 n에 1을 더해줘서 n은 2가 되고요. 스위치 변수에서 여기서 스위치 변수가 1로 설정됐으니까 스위치는 이제 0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는 이쪽으로 흘러서 sum에 2 값을 빼주는 겁니다. 그 이후에 스위치는 0으로 되고 다시 한번 돌아와서 반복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스위치 변수의 역할을 살펴볼 수 있는 겁니다. 스위치 변수는 0이냐 1이냐로 계속해서 값을 변경해주면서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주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봤던 순서도들과 마찬가지로 봤던 1번, 2번 순서도들과 마찬가지로 예제 2번의 내용 수행하는 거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알고리즘에서 상당히 어려운 내용들 온라인 수업으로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온라인 수업에서 완전히 이해가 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면 그 부분들 우리가 대면 수업으로 만날 때 하나하나 선생님한테 질문해주면 여러분들이 이해되지 않은 부분들 천천히 다시 한번 설명해 줄 거니까 너무 지금 모든 부분을 다 이해하지 못했다고 해서 뭐 불안해하거나 어려워할 필요 전혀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된 부분들 대면 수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줄 거고 천천히 여러분들이 이해될 때까지 수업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선생님이 도와줄 거니까 전혀 이해 안 된다고 해서 불안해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페이지에서는 알고리즘에 사용되는 함수라고 적혀 있는데 이 5페이지에 알고리즘에 사용되는 함수 모두 skip하겠습니다. 자, 5페이지에 알고리즘에 사용되는 함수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int 뭐 이런 거 확인할 필요 없는데, 자, 두 번째 mod 함수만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mod라고 써있죠. 두 번째 mod 함수, 이 mod 함수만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 거고 이 아래 위에 것들 다들 이제 skip할 겁니다. 자, 그럼 mod 함수가 뭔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mod 괄호치고 a, b 라고 적혀있죠. 이 a를 b로 나눈 나머지 값을 출력할 때 사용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는 mod a, 2는 0이면 짝수, 0이 아니면 홀수라고 적혀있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mod의 숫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od의 숫자를 넣어보면 mod 5, 2라고 예시를 들었을 때 5를 5가 지금 A죠. 2가 B입니다. 5를 2로 나눈 나머지 값을 출력하게 되는 겁니다. 5를 2로 나누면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나머지는 1이 나오죠. 나머지는 1이 나오기 때문에 0이 아니므로 홀수가 되고요. 만약에 mod 4,2였다면 0이 나오게 되므로 짝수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 B 부분에 2가 들어가게 되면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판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으로 mod가 사용되게 되고요. 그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임의로 어떤 방식으로든 이 mod 함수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통해서 mod 함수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홀수 연산 조건, 이 밑에 있는 홀수 연산 조건도 skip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6페이지로 넘어가서 자, 오늘 수업에서는 이 예제 3번 대충 그 느낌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다음 수업에서 예제 3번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 건데, 이 예제 3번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아까 알아봤던 합계 알고리즘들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다음 수업에서는 mod 함수와 또 계속해서 이 예제 3번부터 살펴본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고요. 예제 3번 이 첫 번째 알고리즘만 한번 첫 번째 순서도만, 알고리즘 아닙니다. 잘못 말했습니다. 첫 번째 순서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시작하게 되고요. i는 0, j는 1, s는 -1, 이 세 가지 변수 제시된 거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진행하게 되면 i는 i 플러스 1. 그럼 이제 i는 뭔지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i는 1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이 화면에는 비어 있는데 여러분들 프린트에는 다 적혀 있죠. I는 아, i는이 아니고요. J는 i 곱하기 s 곱하기 j. 자, 지금 선생님이 글씨를 너무 못 썼기 때문에 여러분들 프린트에 있는 거 확인해 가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J는 i 곱하기 s 곱하기 j이기 때문에 i는 위의 내용에서 1이 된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 1인 i와 마이너스 1인 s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오고 거기다가 다시 한번 1인 j를 곱해줘서 j는 마이너스 1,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1 값을 반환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그 아래에서는 s는 s 곱하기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s는 이제 1이 되는 거죠. 초기값에서 마이너스 1로 제시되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통해서 s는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판단기호에서 i가 100보다 작냐 라고 물어보고 있죠. 그러면 i는 값이 뭐였죠? I는 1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100보다 작기 때문에 yes로 가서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밑에 변화표가 있죠. 변화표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진행했을 때 우리가 i는 1이었고요. 0에다가 1을 더해주기 때문에 i는 1이었고요. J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J는 마이너스 1이 되고 S값은 지금 여기 K라고 적혀 있는데 여러분들 프린트에는 다 맞게 S라고 적혀 있죠. S값은 마찬가지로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 S값을 반복해주면서 I값은 1을 더해줌으로 두 번째는 2가 되고요. 두 번째는 2가 되고 I값, 자, 두 번째 내용 I값 곱하기 S 곱하기 J죠. 이게 J입니다. 이 두 번째 내용을 통해서 J값은 여러분들 계산해 보시면 알겠지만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1이 됩니다. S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왜냐면 세 번째 내용이 S 곱하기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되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진행하다 보면, 계속 반복해서 진행하다 보면, 자, 지금 이 예제 3번 좀 빨리 진행하고 있는데 다음 수업에서 다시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계속해서 진행하다 보면 i는 3, 4, 5, 6이 나옵니다. 3, 4, 5, 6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1씩 더해주기 때문에 1씩 더해가는 거 여러분들이 알 수 있고요. 계속해서 J값을 진행하면 6이 되고 24가 되고 그 이후에 마이너스 120이 되고 마지막으로 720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i 값이 1씩 증가해 가면서 예제 3번 내용이 마이너스 1 곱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4 그렇게 진행했었죠. 이렇게 총 100까지 i 값이 1씩 증가해 가면서 100까지 여러분들이 진행하게 되고 j 값을 출력해 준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걸 100까지 우리가 직접 손수 계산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는 내용이지만 이렇게 순서도를 하나 그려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상당히 빠르게 계산할 수 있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합계 알고리즘에 대해서 예제 3번 첫 번째 순서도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이 모드 연산자와 그리고 예제 3번부터 다시 한번 알아보게 될 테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수업한 내용들 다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거나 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설명해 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할 필요 없고요. 선생님도 오늘 이 알고리즘 프린트 부분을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지 걱정 많았는데 일단 계속해서 천천히 반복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게 될 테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또 대면 수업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가 되지 않은 부분들 하나하나 질문해 주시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